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숭례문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평일 한정으로 다니는 사일공이 번입니다. 이거 타고 리뷰해보도록 하죠. 이제 탑승을 하였고 숭례문에서 한숲시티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사일공이 번 버스를 숭례문에서 승차를 하여서 한숲 사 단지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속도로를 타기 때문에 안전벨트 착용을 하였고 촬영을 한 점을 알려드립니다. 이제 서울백병원을 지나고 남산 제일 터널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터널도 지났으니 순천향대 병원에 다 왔겠군요. 이제 순천향대를 지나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양재 아이씨로 해서 수원 신갈 아이씨까지 쭉 타도록 하겠습니다. 경부고속도로는 지금 현재 버스 전용 차로를 운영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 삼 차로 탑니다. 이제 달래내 고개를 넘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서울 톨게이트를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다 차로 하이패스. 단말기도 서울 톨게이트 통과했다고 합니다. 가상정류장인 죽전을 경유해서 가도록 하죠. 이제 수원 신갈 아이씨로 진출을 해서 용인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용인시로 진입하였고 이제 송전터미널 쪽으로 내려가야죠. 이제 사십이 번 국도를 향해 가고 있는데 중간에 타고 내리고 그렇습니다.
차량 출발과 정차 시에는
이제 사십이 번 국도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고속도로에서 아쉬운 점을 해소해주죠. 이제 사십이 번 국도 타고 가는데 한숲 사 단지까지 삼십 분 남았습니다.
이제 사십오 번 국도로에서 내려갑니다. 사십오 번 국도는 가로등이 없습니다. 새벽 두 시 오십이 분 기사님도 저도 죽음마신 천리신 미주 아파트에 다와갑니다. 이제 천리농협을 거쳐서 송전터미널까지 쭉 내려갑니다.
이번 정류소는 천리농협 샘골마을입니다.
무정차이고
다음 정류소는 송
이제 천리농협 지나갔고 송전터미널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가상으로는 좁은 길로 내려가는 걸로 알지만 사십오 번 국도로에서 내려가는 루트입니다. 이제 새벽 세 시가 되었습니다. 숭례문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이나 되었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 송전터미널입니다.
이제 송전터미널입니다.
다음 정류소는 남곡사거리 남곡초교입니다.
여기서 다 내리십니다. 그렇습니다.
승객 여러분, 화재나 비상
이제 송전터미널입니다. 저를 제외한 두 분 승객이 하차를 하였습니다. 이제 남곡 사거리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한숲시티까지 정류장이 별로 안 남았어요. 이제 남곡 사거리입니다.
이번 정류소는 남곡사거리 남곡초교입니다.
새로운 도로로 정비를 하셨더라고요.
다음 정류소는 한숲 육 단지입니다.
이제 사일공일 번 버스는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. 막차지만 중간 수요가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. 이제 새벽 세 시 팔 분 한숲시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정유, 두 정류장 남았습니다. 이야. 이제 한숲시티에 들어왔습니다. 한숲시티 첫인상은 시골인데 웬 신도시가 만들어진 것 같아.
이번 정류소는 한숲 육 단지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한숲 사 같은 친환경 자동차와 같은 치과, 치과 는 남동서울 맞은편 대교상가 삼 층에 있습니다.
여러분들 사일공일 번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정류장 정점인 한숲 사 단지입니다. 이제 한숲 사 단지에서 하차를 하기 위해 하차벨을 눌렀습니다.
차량 출발과 정
그렇습니다. 휴.
이번 정류소는 한숲 사 단지입니다.
이제 용인 한숲시티에 도착한 시간 새벽 세 시 십일 분입니다. 참 힘들었습니다. 현타도 오네요. 오늘은 경남여객의 사일공이 번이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